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할 내용은 종결된 전자결재 문서를 삭제 처리할 수 있는 옵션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전자결재 문서는 삭제 옵션이 미사용 처리가 되어 있어요. 다만 고객사 내부 사정에 의해 종결된 문서라도 삭제해야 할 경우가 발생합니다. 우선 마스터 권한 전자결재에 결재 옵션 관리, 옵션 설정을 이동하면 다양한 옵션의 중간쯤에 관리자 마스터, 결재 문서 목록, 삭제 기능 사용 미사용 옵션이 있어요. 이 부분은 사용으로 저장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끝이에요. 해당 옵션은 관리자 권한에서도 동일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삭제 처리할 메뉴는 바로 위에 있는 메뉴, 결재 문서 목록입니다. 메뉴를 눌러보면 지금까지 안 보였었던 삭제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삭제할 문서를 선택 후 삭제 버튼을 누르면 다시 한번 해당 문서의 정보와 함께 정말 삭제할 것인지를 묻는 팝업이 나타나고, 여기에서 확인을 누르면 해당 문서는 DB 서버에서도 완전히 삭제가 되겠습니다. 유의사항으로는 삭제된 문서 체번은 빠지게 되고요. 다시 복구할 수 없으니 신중하게 사용해야 할 메뉴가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해당 메뉴에서는 근태 신청서와 지출결의서는 삭제가 되지 않아요. 이 내용들의 삭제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